집사도 좀 쉬자. 알아서 놀기 고양이 꿀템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스마트 센싱 고양이 장난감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고양이 장난감은 USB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플라스틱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요. 새끼 고양이에게 자극적인 놀이 시간을 제공하여 유해한 실내 용품을 멀리하고 건강한 놀이 시간을 증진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으로 조작이 간단하고 모든 고양이에게 적합해요. 충전 후 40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몇몇 고객들은 냥이가 무서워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도 대부분의 고객들은 만족하며 가성비 대박이라고 칭찬하는 분들도 많아요. 이렇게 다양한 리뷰가 있는 제품이니 고민 중이시라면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고양이를 위한 강력한 흡입컵 대화형 핸즈프리 장난감 새 깃털 지팡이 벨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고양이들이 사냥을 하는 것처럼 놀 수 있는 장난감으로 새 깃털이 달린 지팡이가 고양이의 호기심을 자극해요. 고양이들이 이 제품을 정말 좋아하는데 새 깃털을 쫓아다니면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답니다. 또한 튼튼한 소재로 만들어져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반려묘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 번쯤 고려해보세요. 놀이 시간이 더욱 즐겁고 활기찬 시간이 될 거예요. 고양이를 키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니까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반려동물을 위한 자동 롤링 고양이 장난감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고양이 장난감은 스마트볼로 고양이가 놀 수 있는 다양한 모드를 제공해요. 작동 후 5분 동안 자동으로 종료되는데 고양이가 더 놀고 싶을 때는 클릭하여 다시 활성화할 수 있답니다. ABS와 실리콘으로 만들어져서 안전하고 내구성이 좋아요. 직경 4.3cm로 작은 사이즈지만 고양이들이 즐겨요. 충전은 간단하게 USB 케이블로 할 수 있고 충전 상태는 LED 불빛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. 이 고양이 장난감은 고양이와 새끼 고양이들에게 추천해요. 놀이 시간을 더 즐겁게 만들어줄 멋진 아이템이랍니다.